지금 이 레시피를 보고 하고 있고, 어, 여기서 재료 한 가지만 바꿔. 아, 지금 이 정도까지 꾸덕하게 됐어요. 이제 이게 너무 조금해서 양이 너무 조금으로 레시피에 돼 있어서 우선은 이거를 어, 데펴 보겠습니다. 좀 흐물흐물하기 때문에 삼십 분만 얼려서 자르겠습니다.
너무 흐물흐물하던 게 좀 얼리니까 어, 모양을 잡을 수가 있네요.
우여곡절 끝에 콩 모양으로 그냥 소프하게 구워보려고 합니다.
우선 레시피에 적힌 대로 예열을 하고.
백팔십에 십오 분 예열하고 있어요. 자, 지금 쿠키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부풀어 오르면 조금 더 커지겠네요. 어, 좀 더 큰 판을 할 걸 그랬나? 아, 노릇노릇하게 됐습니다. 온도를 조금 낮추거나 분을 좀 조금만 줄여야겠네요. 수제 치즈 쿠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